안녕하세요. 취미는 다육입니다. 얘가 제 옥연이에요. 자, 제 옥연 여전히 참 글씨는 예쁘지요? 자, 제가 글씨는 참 예쁘게 <laughs> 잘 쓴답니다. 얘 언제 데려왔냐면 21년 9월이네요. 자, 2년 전쯤 제가 얘를 이제 처음 데려왔는데 포트에 있는 작은 아이를 이렇게 합식한 거예요. 이제 2년 정도 키우고 나니까 이 화분이 굉장히 좁아 보여요. 지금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공간이 없잖아요. 집이 이렇게 좁은데 대가족이니까 얘네가 얼마나 지금 불편하겠어요. 제가 좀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늘 요 아이들을 좀 넓은 데로 이사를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얘네들 모두 다 이제 뽑아서 잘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작은 화분에 있는 옥연을요, 여기 이렇게 바구니에 다 캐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요 옥연을 어디에다가 옮겨 심을 거냐 하면 여기 조금 크고 넓은 화분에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밑에 배수층 하고요. 위에 배합토 요 정도 깔았어요. 자, 그럼 옥연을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제가 이런 거 잘 하는데, 또 여러분들 앞에서 하려니까 좀 떨리네요. 자, 옥연은 이렇게 이제 주로 바닥에 기어서 다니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은 완전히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늘어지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본인의 취향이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겠죠. 조금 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한번 놓아 볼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요 바닥에 눕고요. 바깥의 아이들은 이렇게 좀 늘어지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적당할까요? 지름이 여기서 이렇게 하자면 24cm 정도 되거든요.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 보고요. 이제 이 배합토를 넣어가면서 조정을 잘 해가면서 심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일어나서 제대로 정신 차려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이제 배합토를 조금씩 덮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들을 잘 심어봐야 할 텐데요. 제가 옥연을 이렇게 심어보는 건 처음이라 잘 하는지 모르겠어요. 잘하든 못하든 제가 제 거니까 맘대로 하겠습니다. 자, 망해도 제가 망하는 거고 흥해도 제가 흥하는 거니까, 자, 요런 걸 보시고, 본받을 거는 <laughs> 본받으시고, 아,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는 것은 과감히 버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는 거는요, 다 옳은 게 아니고요. 저는 이제 실수투성이고요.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더 많이 보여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재미로, 아, 재미는 없구나. <laughs> 죄송해요. 재미가 없어서. 근데 댓글에 보면요, 가끔 재밌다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좀 이제 좀 점잖지가 않잖아요. 얌전하지가 않고 막 어떨 때는 이제 변덕도 부리고 까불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잘할 때도 많아요. 저 잘하는 것도 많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뿌리를 잘 이곳에서 잡아가지고 살아내는 게 먼저 중요하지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살아내는 거예요. 그쵸? 살아남아야 뭐라도 하죠. 그쵸? 그러면 지금 요 아이를 조금만 더 정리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옥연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는 조금 이렇게 늘어졌네요. 자, 옆모습으로 한번 쭉 돌려서 볼게요. 이렇게 굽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늘어지는 형태의 그런 식물을 심기에 적당한 이런 화분이에요. 갑니다. 또 해서 또 얘도 늘어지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널찍한 화분에다가 옥연을 조금 더 펼쳐서 심어 봤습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자리를 자기가 잘 잡으면 이렇게 밑으로 늘어질 아이는 늘어지고 또 자구도 내면서 조금 더 풍부해질 거고 그렇게 되겠지요.
자, 오늘은 제가 2년 동안 키웠던 옥연, 이 아이 분갈이해서 넓은 분에 옮겨 주었다는 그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내려오는 게 제가 좀 예술적 감각이 있나 봐요. 그러면 제 옥연 잘 키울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짠.